오늘 뭔 날이요? 뭐 소라 한 마리 잡았어? 같이 거들고 이래야지.
아니요, 도수만 해요, 도수.
그러면 머리만 굴릴 줄 아네? 아유, 고기가 많네.
많지?
음, 맛은 있네.
안 짜고요?
아유, 안 짜고인데 저는. 아유, 짜, 이거. 아유, 너무 짜.
아, 그게 뭐래? 큰 대접을 하나 다 먹어놓고.
아버님 지금 뭐 하시려고요?
아, 동상 온대 가지고
예.
동산.
저 감자탕 해 먹으려고요.
아, 동생이에요, 동상이에요?
동상.
동생이 뭐 이 온다니까 좋아가지고 아주 신났어요 지금. 아유, 솔선수범을 하면서. 아유.
아, 그럼 감자탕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감자탕은 뭐 자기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거죠. 뭐.
안 터져요? 아, 할아버지라고 할 뻔했는데. <laughs> 나도 모르게.
뭐라고?
안 터져요, 할아버지? 이럴 뻔했어. <laughs> 나도 모르게.
근데 유라씨, 오늘 작은아버님 오는데
네? 네. 네, 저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가야 돼요, 아버님 오시기 전에. 우와, 이거 피면 따뜻하겠다. 제천은 지금 영하 몇 도예요? 너무 추워요.
이제 영상이에요.
지금요?
예.
아닌데, 이 정도면 체감온도 영상, 영하인데요?
영하 한
아버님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
아, 동생 온대.
어, 아까 동상에서 동생으로 또 바뀌었네요.
동상.
왜 이렇게 신나신 거예요?
아우.
오.
이야, 뭐 그래 양이 그래 많지 않아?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안 많아, 안 많아.
시끄럽대.
오.
어, 끝내주죠?
예.
우와.
근데 어머니 양이 또 많네요.
예. 안 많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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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돼지들 먹는데요, 뭐.
아유, 저렴한 거 다 먹으려 그러지?
예, 뭐라고요?
두 돼지들 먹는데.
<laughs>
아유, 많기는.
이런 거는 배워도 제가 집에 가서 할 수가 없겠네요.
아, 두 돼지가 먹는다고요?
예.
김치를 엄청 많이 넣는군.
뭐 김치를 왜 넣어요?
<laughs>
아이,
김치를 넣어야 돼요.
오, 맛있겠는데요?
아, 이걸 넣어야지.
시래기.
시래기만.
어머니 뭐야?
오늘, 오늘,
어머, 안녕하세요.
어!
오!
오늘 뭔 날이요? 다 모였길래.
오늘, 오늘 삼촌 오는 날이야.
어?
저는 갈 거예요 이제.
왜 내가 오늘 가는겨?
네.
또 잔머리 굴리네, 맹랑하게. 참나, 앉아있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어, 여기 구독자분들이 너무 기다리셨거든요.
아,
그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오랜만에 뵀는데.
아, 저 오랜만에 뵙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저 이렇게 찾아줘서 고맙습니다.
아, 근데 유튜브 찍는지도 몰랐는데 나 오늘. 어? 그래서 또 머리를 바짝 올려갖고 올 것 같다 잘못했네. 어?
올릴 머리가 없으신데요?
아, 근데 오늘 오늘 뭔 날인가 봐요.
<laughs>
뭘 이렇게 자도.
자취만 자취 할 거예요. 자취.
아, 작은아버님 오신다고
삼천 온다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아니 근데 그렇게 하실 거면 뭐야, 일을 같이 거들고 이래야지.
아, 저는 여기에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어가지고 조, 조수만 해요, 조수.
아니 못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 머리만 굴릴 줄 아네? 예?
<laughs> 저는 이거 이거 할 줄 모르는 음식이에요.
내가 그 전번에 그때 그 전에 요즘 때도 맹랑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예?
아, 맹랑한 거 취소하셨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 여기다 버.
이걸 다.
뭘 좀 할 줄 아네.
그대로 버. 그대로 버.
취소를 하든지 자꾸 잔머리를 굴리고 있어.
그대로. 어, 그대로 보라고.
이거 어떻게 하는겨? 예?
어, 그대로 보라고.
아버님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지금 지금 해달래잖아.
뭔, 뭐 소라 한 마리 잡았어?
예. 삼천, 어, 삼천 온다고 내가 아저씨, 어, 두 돼지 다 먹이려고 내가 아주 세대 빠지네.
소라 한 마리 잡은 거 같은데 아주. 아, 아, 그래서 돼지는 아니지. 돼지하고 사람하고는 그건 천재지. 돼지는 아니고.
아유.
그, 그,
어, 근데 옷이, 옷이 커플이세요?
누가? 이 형님이 날 따라서 사입었지 뭐.
어.
아니 그러네.
아, 진짜 똑같아!
이거 날 따라서 사입었지 뭐.
어.
그러니까 이거 둘 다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
얘 니 똑같은 거 다 입었다.
어 그러네요. 어떻게 똑같아요?
나 이게 작년에 건 건데.
똑같은 거예요.
아 이거는
나도 저기 장이 그렇게 돼.
그래야.
그래야 삼 년 됐는데.
아이 그럼 삼촌이 따로 입고 없구만 뭘 그리고.
아, 유라 씨,
아, 그런 거야 이거?
네?
아니 이거 작년.
누가 누가 더 잘 어울려요?
아, 내가 낫지 아무래도.
<laughs> 저한테, 저한테 물어봐.
내가 왜냐하면 나는 젊고 이 형님 나이가 더 있잖아. 그 늙으면 당연히 좀 늙지.
아, 너무.
내가 젊지.
네, 네.
속식이네.
그 제가 작은 아니 아니요, 비교 안 하고.
그러면 나랑 또 비교한다는 얘기야?
그럼 저 오늘 저 오늘 좀 약한 맛으로 해주세요. 저 너무 세요.
아, 아 너무
들어오실 때부터. <laughs>
<laughs>
오늘
지금 들어오실 때부터 너무 마라 맛이어가지고 지금 좀 약하게 해주세요.
아, 근데 내가 보니까는
약간 순한 맛. 네.
예.
얼굴이 어떻게 전번만 어떻게 못한 것 같아.
못하지. 어,
어?
저 갈게요.
삼촌을 못 봐서 그래.
어, 아유 얼굴이가 어떻게 된 게 전부는 어?
저, 저 집에 가요. 얼굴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작은 아버님 오신다고 해서 지금 언제 가야 돼요, 도망을. 지금 어떡하죠?
도망을 가야 된다. 예.
지금 제가 작은 아버님 오신다는 지금
이거 먹고 싶어 안 간 거 아니야 이거?
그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빨리 오실지 모르고 저 금방 챙겨가지고.
아, 내가 그래서 일부러 새벽에 나왔어.
네. <laughs>
새벽에 일부러 새벽에 나와갖고
오, 오셔가지고 지금 인사도 안 나누셨거든요, 지금.
이제 끓으면 돼요.
아, 인사가 이게 인사야.
맞아요.
왜냐면 뭘 주려고 뭐 소머리인지 그 들고 꽉고 이러는데 그 그 인사지 뭐.
아, 아, 오늘 동생 온다고 신나셨어요.
그래?
예.
나도 아닌 게 아니라 조금 뭐 조금 설리더라고 마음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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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이 그 애들 옛날에 애들 매어로 마음이 좀 설려.
살려.
왜냐면 이쪽으로 오니까는 아, 형 보고 이런, 이런 거 보려고 그러니까는 많이 좀 설리더라고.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서 어제 말이야 머리가 좀 길었댔어.
예.
어제 내가 어제 좀 쳤지. 그래도 여기 올라고, 어? 형 좀 만나려고. 그래도 얼굴이 검다고 이래 이래 안 돼, 안 돼 보이면 형이 또 속이 안 좋잖아.
어, 저 보세요. 또 신나가지고 또 갖고 오시.
어.
안 돼 보이면 성이 속상하대.
아, 안, 안, 안 돼 보이면 속, 속이 좀 살 거 아니야. 그래, 아직 아침 안 먹었어요.
빨리, 빨리 가자.
이거 먹으려고.
응. 삼촌 오면은 같이 먹으려고.
그건 좋은데 그러다 굶, 굶으면 어떡해. 굶어서 돌아가시면 큰일 되잖아. 어? 돌아가시면.
아유, 뭐 설마 죽게 하려고 나는.
돌아가시면.
아이, 굶어하고 돌아가셨다 이러면 그 뭐 손디요.
에이, 아유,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가만히 있긴 뭘 가만히 있어요. 뭘 잘하네. 숭둥숭둥 썰고 이러는 거 우리 형수가 잘해.
갑자기 아버님 왜 이렇게 세세전환하세요?
아이, 그렇게 해야 또 신나서 좀 하지. 그지 않으면 나한테 또 욕, 욕 날아오면 어떡하지. 그래, 골치 아프지.
어.
골치 아프네.
골치 아프지.
그러시요?
기가 다 없어졌어요.
너도 그러니?
네.
나도 그런 기가 다 빨렸어. 그래서 찍소리도 못해. 아유, 오늘.
어?
어, 오셨어요. 조심하세요.
우리 형님은 이제는 나이가 좀 드니까 이제 여, 여자, 여자구만, 여자.
<laughs> 왜요?
왜요? 원래 나
밑에, 밑에 바지도 여자 바지를 입고 형수 바지를 입고 그거 나오고.
형수 바지.
형수 바지를 입었네.
그거?
어.
아니야. 아이씨.
에.
형수가 입다가 좋구만.
아, 아니 커플 바지예요.
어.
커플 바지.
아, 바지가 커플 바지야?
네.
커플 바지야, 그렇지. 남자가 남자 바지를 입어야지 여자 바지를 입어야지.
개 코도 모르면서 씨.
예, 예.
여기 오줌 넣는 데 있어.
아,
뭐 자꾸도
자꾸도 없고.
아, 왜 저게 여자 바지예요?
여자 바지지, 그게 통바지잖아.
다, 다 꺼내지 마.
저 남대문 시장 가서 살 거요.
에이.
그래서 자꾸도 다 있는데 왜 여자 바지라고 씨.
자꾸만 있으면 여자 바지요? 남자 바지요? 이게 이거 말 딴 소리 하지 마.
그럼 씨. 저기 그 앉아 빨리.
이게. 이게. 아이고, 이게 연기가 또 나한테로 오고 난리요. 일부러 뭘 좀 먹지 못하게 그 하냐고 연기를 펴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뒤에.
어? 뭐 하는 거?
연기, 아, 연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메고 오면 내 앞에 서야지. 왜 어떻게 나를 어떻게 그
제가 작은 아버지 앞에서도 안 가려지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얘기해보면 내 뒤에 해갖고 나는 연기 먹어도 되고, 어? 보이는 연기 안 먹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야, 나무 연기는 먹어도 돼.
어?
나무 연기는 먹어도 된다고.
아, 그러면 민우리를 연기 먹게 해.
참나무야 이거.
그럼 나를 왜 먹게 해?
<laughs>
그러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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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번이 틀리는데 이거 완전.
아이, 그건 작은 아빠가 먹어야지 오래 살지.
어? 이러다 이제 소방서 온다고 이제 소방 소방서 와요.
아유. 맞아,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그냥 놔뒀지.
뭐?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내가 그랬어.
아이고, 이씨.
아, 형수요.
아유, 진짜 못 말려.
이, 이, 이 이제 이제 그만해요. 예, 예, 그, 그만해요.
그래도 저희 형이라고 씨 편드는 거 봐. 어?
아이,
주영이라고.
저희 형이라고 편드는 거 봐.
아, 그거는 당연하지. 당연히 만약에 싸움이 붙었다.
네.
그러면 누구를 알리겠어? 형수를 이제 이제, 이제 나쁜 쪽으로 밀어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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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맞죠. 그 사투, 그거, 그거 삽을 들고 나한테 그러면 어때? 그건 아니지. 경우도 아닌데 저 아유 삽을 막 들고 경우도 아니요.
뭐라고요? 경우도 아니라고요?
아니 삽을 경우도 아니요.
얼른, 어, 그거 앉아 이제 얼른 먹자.
어디서 참.
와우.
아유 뭐 이, 고기가 많네.
많지?
아유 김 김치도 뭐 그걸 힘든데 김치를 잔뜩 넣네. 우리, 우리는 김치를 하려고 다 이게 난추하고 안 했는데 조금밖에 안 했는데.
꽤 말이 많네, 그 씨.
아니, 아니 말 많은 거하고 그거하고 틀리죠 일단은.
어휴. 유라 이거 좀 들어.
자, 좀 해, 민우님께서.
저 안 보여서 할 수가 없어요.
아, 안 보이는 거 다 똑같지. 그 젊은 사람 더 잘 보이지. 왜 안 해, 그래?
아, 저는 저는 옆에서 오늘 조수.
응?
아,
조수가 있어? 이거, 이게 조수가 있어? 차이야?
아, 그 며느리가 맹랑한 거요?
아, 예, 참. 맹랑해. 그러니까 잔머리가 그 맹랑한 잔머리를 쓰는 거예요, 지금. 참, 하라는 건 안 하고.
어, 노래 나온다.
저, 뭐, 억장, 여기 무슨 나이트클럽이야?
<laughs> 노래 나온다.
참. 어? 잘 익었어. 어?
바로 어제서부터 꽈난 거야.
어. 아, 어제부터 갔어요? 힘들었네. 한번 먹어봐야지, 이제.
아, 어때요?
꽈놔야지.
음, 맛은 있네. 맛은 있어. 아니, 이런 거는 어떻게 잘 깠네, 아주. 어.
기술적이야?
예, 예, 잘 깠어, 아주.
유라 조금만 줘.
예. 아유, 맛은 있네. 음.
어.
아유, 좋아, 좋아.
안 짜고요?
아유, 안 짜고인데, 저는.
예? 간이 맞네.
아, 간이 맞아요?
응.
예, 간 맞고.
매운 것도 맞고.
예.
아, 그러면 어때요? 형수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하는 것 같은데, 이게 내가 볼 때 이게 형수가 했다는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 형이 꽝 것 같은데, 꽝 거는.
이런.
아, 진짜. 아, 그 요건 하지 말고, 일단은, 일단 요건 하지 말고, 일단은 이게, 아, 그래요?
내가 했다고! 개코도 모르면서.
아이, 어이, 아주, 아유, 아니, 뭘 하다 안 했으면서 그래 많이 먹어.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여기 있다, 유라.
예? 뭘 하고 그래 많이 먹어야지.
아유, 왜 자꾸
저는
예?
내 며느리한테 그러냐고.
저는 제가 지금 계속 작은 아버님을 상대해가지고.
응? 어?
<laughs> 기가 빨려가지고 그러는구만.
<laughs>
민님 맛있어요?
네.
뭐 맛을 알고 맛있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시어머니가 했으니까 맛있다고 그러는 거지. 예, 예, 예.
아,
아이고. 뭐 형은 맛있지?
응.
형은 맛있지.
응.
어, 형은 맛있을 거예요.
응.
근데
아, 맛있다.
와, 엄청 맵다.
맛있어.
매워?
맛있어요?
네.
유라 씨?
네, 매워요.
어.
맵고 맛있어요.
아, 이거 참 뼈다귀가 아주 지대로 쏙쏙 빠지는 게 지대로 됐어.
예. 예. 아, 아, 그래요?
야, 이게 지대로 됐어.
어, 형수가 그럼 잘하네요.
음식을 음식은 잘하는데 계속 그 저 뭐 삽으로 때리려고 이거 뭐 넘어가서 이거 잠다 안 먹으면 맛있다 알았으면 또 맞을 텐데 그거 그거 그냥 먹어야지.
어여, 먹어.
함으로 때릴 텐데.
응, 응.
아무 소리도 말고 먹어.
삽을 삽을 두고 막 들이대는데 그 오늘 뭐 오늘 모처럼 와갖고 삽으로 많이 뺐네.
막 들이대요.
모처럼 와갖고 경주에서 경주에서 이끌어 갖고 삽으로 많이 뺐어.
아,
아,
아, 그랬다고 내가 시동생 때릴라.
아, 그거는 모르죠.
들었다면 했지.
그거는.
그건 모르죠.
그건 모르는 겨.
전국에 소문나.
그건 모르는 겨. 누가 누가 반 사람도 없는데 그 뭐.
그런 건 아니야.
아버님, 아까 살짝 춥다가도 지금 약간 덥네, 덥나 보네요.
아, 이제는 이게 또 추가 쑥 들어가네.
아, 해가 바짝 올라오는데 이쪽으로 따뜻하게 올라와.
아,
이거 뜨거운데 뭐 열이 나는데 뭐.
아우.
이거 봐, 이거.
형님은 무슨 토끼요 무슨 저 배추 쓰레기를 그 좋아해.
음, 음.
어? 토끼요 뭐 쓰레기를 또 좋아해. 나는 나는 아유 형님 잘 먹네.
와.
나는
빨리 먹어.
먹을래. 어, 파는 좋아해. 근데 파는 좋아하는데 배추는 모르겠어.
배추도 맛있어.
먹어봐.
배추도 맛있어. 이건 묵은지야, 묵은지.
아, 그래도 작은아버님 온다고 이제 이렇게.
내가, 어.
어, 어머니, 이거 근데 많이 남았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아유, 삼촌 다 싸가지고 가야 돼.
아야야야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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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 그, 저걸 싸고 또 나도 처리할 데가 없어. 그래, 예, 예, 예.
아, 처리해.
가지고 가서 몇, 며칠 먹어.
아유,
몇 며칠 먹으래.
어, 아버님 좋아하시는데요?
아,
이 뼈다귀를 지금 이제 얘기할까 건데, 지금 삼 일째 뼈다귀를 먹고 있는 사람이요.
왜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삼 일째 먹고 있어갖고 내가 이제 자꾸 조금만 달라는 게 왜, 왜냐면
아, 그래도 이게 더 나을걸?
집에서 어디서 갖고 왔는지 모르고 돼지 뼈를 한 마리를 다 갖고 왔대. 그게 뭐 만, 만 칠천 원이라는 거 같지? 뼈다귀가.
싸네.
어, 몰라. 만 칠천 원이라는 건데, 그거 갖고 왔는데, 했는데. 처음에 먹을 때는 맛있었는데, 한 삼 일, 사 일 계속 그것만 퍼주니까 안 못 먹겠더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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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려버리더라고. 그, 한두 번이지. 질려버려.
아, 맛있네, 그런데.
근데 오늘 또 이거 맛있기는 좀 맛있는데요.
응.
네.
너무 질려갖고 안 뒤에 여기 와갖고 그거서 먹고 왔는데,
그럼 먹고 왔다고 얘기를 하지, 그럼. 아유,
질려갖고 지금 뭐 넘어가는데 크게 좋다고 이래 볼 수는 없고 그냥 맛은 있다 이렇게
넘어가겠네. 맛있어.
좋다고 벌써.
그렇게 얘기해.
아, 어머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좁혀야지, 뭐.
<laughs>
음식, 음식 있는 데는 말을 하면 안 돼. 빨리 이렇게 맛있게 먹어줘야지.
와, 아버님 벌써 다 드셨어요?
다 먹었어요.
음식은 서로 이렇게 앉아서 대화를 해가면서 이렇게 먹어야지. 그, 그, 그냥 무작정 먹는 거는 <clears throat> 동물 세계에서는 그렇게 먹는 거지. 그냥 계속 앉아서 그냥 만드는 거지. 이 사람이 하는 게 아니거든.
아이, 우리가 동물이란 말이야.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이 동물 세계에서는 서로 많이 먹으려고 그런 거 이런 거 있지만 사람은 먹으면서 얘기를 해가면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게 이 정상이다 이게.
으릉으릉. 너무 또 얘기하면 복이 나간다 그랬어.
그건, 그거는 옛날 노인네들이 뭐 먹으면 복이 나간다. 남들이 오기 전에 아들 그 더 먹이려고 빨리 먹고 치워야 되잖아요.
예.
남들이 오면 그, 그 모자린데 그 뭐, 먹을까봐.
아. 어.
그래서 복이 나간다고 그런 뜻이요. 그걸 그, 그,
아니요.
개코같이 뭐 저기 옛날에 살아보기나 했어.
그, 아, 그걸 옛날에 내 살 때 적던 때도 고기를 맘대로 못 먹었걸라.
이씨.
그럼 누구, 뭐 고기가 오거든.
왜 못 먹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는 고기는 적은데 사람들이 남들이 뭐 이제 동네에서 뭐 오든가 겨울에는 이렇게 많이 오잖아요.
어. 예.
사람들이 오면 그거 모자랄까봐 어 빨리 가라 복 나간다고 말하지 말고 빨리 먹으라고 그런겨.
예, 예.
그거 그, 그, 그 뜻이요.
어.
그 일리가 있어?
그게 아, 그 일리 있는 거지.
확실해?
확실한 거요 그거는.
아, 며느님 좀 많이 드시긴 하네, 오늘.
네?
많이 먹는다 했잖아.
안 먹었어 아직.
저 아직 안 먹었어요.
지금 보니까 내 두 배를 먹고 있는데.
나 다, 나 다 먹었어. 며느리 이거 밥도 먹어.
아, 네.
밥 차고서 못 먹어.
먹어.
뭐, 뭐 이 밥을 다 먹으라고.
여기다 말아.
아, 그 밥이 삼 일 먹어도 그, 아, 엄청나게.
아.
근데 이게 형수가 내가 이래 방이 고기는 밑으로 안 되고 오다 김치만 잔뜩 갖다 들어보고 말이야.
응. 응.
내가 여기 지금 뭐가 근데 지금 김치만요 잔뜩. 응?
아.
아유 짜 이거. 아유, 너무 짜.
아, 그게 뭐래? 한 대접을 하나 다 먹어놓고 싶으면 이제 와서 짜대 또. 아, 다 먹어 그럼.
아이, 아유, 뒷담화가 아니고
나 뒷, 뒷담화를 하고 있어. 씨.
들어가시자마자 아우 짜다고.
그러니까 저 씨.
짠 걸 난 참은 거요. 그때 아까 그 참은 거예요. 참고 난 그럼 뭐 맛있다고 자꾸 그러고 안 맛있다 이러면 또 난리 났죠. 그, 그, 아우 짜 이게 짠 건 짠 거지.
아유
고기는 안 짠데 김치가 짜 김치가.
예.
야!
예? 아, 알았어요.
너때 다 한 그릇 다 먹어놓고 지랄 이씨 짜다고 지랄해.
아, 아, 뭐, 그, 아, 볼 수도 없고 억지로 먹은 거예요. 할 수 없이 먹어요. 할 수 없이.
알 수 없이.
할 수 없이 먹은 거예요. 그 뭐 어떻게 할 수 없이. 뭐 어떻게.
아, 할 수 없이 먹었다고요?
그걸 할 수 없이 먹는 거 어디 어디 하는 게 안 먹다 보면 또 괜히 또 왜 안 먹냐 또 모르지. 근데
유라 씨, 어떻게 짰어요?
네? 아, 전 너무 맛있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 자기 어머니 편, 그 자기 어머니 편 그 사실상 김치 짜지 그 안 짠 거야 그. 아유, 여러 사람 여러 사람 평을 한번 나눠봐봐.
자기 어머.
그래 나는 솔직한 얘기를 하는 게 짜지요 형님.
아예 안 짠데?
형님 또 아 형수하고 사니까 그 입맛에 맞아 그런겨. 저, 그, 그, 그래서 그런겨. 짠 거 짠 거요.
형수하고 사니까.
아유,
계속 짜달라는데요?
짜니까 콧물까지 나오네. 아유.
지랄 더럽게 하고 있어, 씨발.
짜니까 짜, 짜, 짜니까 그 콧.
한, 한 그릇, 한 그릇 다 먹었으면서 씨, 국물도 하나 안 남겨놓고는, 씨.
아,
아이씨.
아니요, 그거 할 수 없이 먹었어요. 그거 그거 아, 또 또 얘기를 하고 태우고 내가 할 수 없이 먹은 거요.
저런, 씨.
형수 또 안 먹으면 그 또 뭐 때문에 안 먹었냐고 또 그래 가다가 내가 먹은 거요.
아,
아유, 짜게 짜요. 밖에 막 들어붙더라고. 내가 그래서 내가
저런, 씨.
진짜 맛있었는데? 저는 엄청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어. 그렇지. 내 며느리가 최고.
자기 시어머니 거라고 가지다.
가지 생각해.
그, 그, 그렇지. 그 평화 안 들어도 니 고생 안 한다.
편안.
그, 그, 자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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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대로 해, 지대로 얘기를. 그, 그, 뭐, 그래도 그 편에, 그리고 이거 이거.
지대로 하래.
아 맹랑이요?
맹랑할 뿐이 아니야. 지금 잔머리를 엄청 쓰는 거야, 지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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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요게 좀 형수 좀 이래니까 그거 붙었다가 지금 없으면 이제 나한테 붙겠지.